내일은 가오슝 여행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오늘 뭐 저하고 같이 여행해 주신다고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 내일 봐요. 내일 빠이빠이. 이제 가오슝 갑니다. 9시 45분 기차 타고 10분 정도 남았습니다. 무슨 일이냐면요, 열차를 잘못 탔어요. 10분 일찍 탔어요. 제 열차는 181인데 149번 열차 탔네. 아이씨, 갈 수 있을까요? 아, 미치겠다 이제. 다행인 거, 제가 아까 전에 버스 한번 내렸는데 기차를 거기는 안 쓰더라고요. 181번이. 여긴 다행히 넥스트 타임 181. 아, 그러니까 뒤에 오는 기차 타면 가오슝 갑니다. 아, 와, 좌충우돌이야, 좌충우돌. 아, 다행입니다. 가오슝에 도착했습니다. 가오슝에 도착해서 이제 다음 일정을 정하러 갑니다. 어디로 갈지 안 정했어요 지금. 로열 레이스투크로 가봐야 될까 생각 중인데요. 일단은 아침을 안 먹어서 뭐 아침을 간단하게 먹고 가봐야죠. 오늘 가오슝이 어떤 곳인가 함께 또 해봐야죠. 예? 아, 목이 너무 잠기네요. 아, 가시죠. 아, 계단이네. 아, 엘리베이터 탄 돌아가야 돼서 그냥 계단을 내려왔어요. 어젯밤에 보니까 상가들 열린 것 같더라고요. 아, 이제 열리네. 이제 여기도 플리 마켓 형태로 열린 것 같아요. 이제 보시면, 아, 주말이라서 그런가? 이거는 그냥 딱 봐도 구제인 것 같네요. 구제. 그냥 봐도 새거 같은 느낌은 안 드네요. 이 앞에가 가오슝 오면 와야 될 명소, 그 세계에서 아름다운 지하철 역으로 선정했다는 바로 그곳, 곧 여러분 만났습니다. 몇 초 후에? 한 15초 후? 10, 9, 8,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. 바로 이곳입니다. 여러분 보이시나요? 아, 이게 포토스팟, 아름다운 지하철역으로 선정됐다. 보시면 천장에 모자이크는 아니고 하여튼 여기가 있습니다. 야, 화려하다, 화려하다. 그림에 막 360도 다 보입니다. 이렇게. 아, 멋지죠? 이거 사진 찍더라고. 그래서 한번 찍어볼게요.
일단 다음 장소로 갈게요. 지금 뭐 좀 먹으러 가야 되겠어요. 먹으러. 아, 예쁘면 예쁘다, 그림에. 아, 이제 드디어 이제 쩡이 쩡쩡이 쩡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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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쩡이. <laughs> 야, 네 얼굴하고 내 봐, 시커멓다 이가. 흑인하고 백인이다. 이빨 빨갛잖아 지금. 우리 실장님, 우리 실장님, <laughs> 쟤들 뭐하나. 우리 한 3, 4일 만에 만났습니다. 와. 아, 우리 어떤 상황이냐면요. 지금 아까 전에 잠갔는데 돈을 안 줘서, 현금이 없어서 그 자동 잠겼어요. 지금 저 아저씨가 역무원한테 어떻게 해야 한 방법이 없을까 라고 했어요. 아, 여러분 이제 제가 한국으로 갑니다. 한국 가면 많은 일이 쌓여져 있겠지만 또 다 정리하고 일주일 뒤에 또 다음 여행지 가야 돼서 조사 좀 하고 준비해서 가려고요. 지금 가오슝 공항인데요. 아, 단체 관광객들이 되게 많네요. 저희 콘텐츠 앞으로 많이 봐주시고요. 1호기가 떠난다 대신 여행 앞으로 계속 만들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기다리세요. 좀 많이 늙었죠. 지금 며칠만 고생만 해가 <laughs> 잠 못 자고 기차 타고 하고 기차 잘못 타고 막 그래서 고생이 많이 해가. 아, 여행은 젊을 때 하세요. 지하철 40 넘어서 하니까 힘들어. 그러나 여러분도 저처럼 여행할 수 있도록 용기 가지십시오. 자, 그러면 다음 여행지에서 만나요.